2025년 6월 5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다른 사항이 아니고 경과보고 한번 해드리고 어, 키움증권의 올 5월 초에 키움증권의 애로사항이 있었죠. 서버 다운에 대한 문제점이 있어서 민원을 접수를 했었는데 키움증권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아, 뭐 로그 기록 이런 것들이 잘 잡히지 않았다고 해서 보상을 못 해준다고 합니다. 아주 X 같은 그런 경우인데 포기했습니다. 일단은 악덕이에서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3만원짜리 상품권 보내준다길래 극구 사양을 하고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연초에 월초에 이렇게 큰 손실을 보고 어, 자포자기 하고 있다가 여기서 이만큼 그나마 손실을 복원을 했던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켰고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되고요. 한번 연구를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제 컴퓨터에서 프로그램이 엑셀이나 이런 것들이 열리지 않아서 검색기도 중요한 사항만 몇 개 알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6월에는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6월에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매 포인트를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보시면 오늘도 그린케미칼 매수 매도 했는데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위치 포인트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 2포인트 정도 수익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동의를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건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검색기는 이거예요. 뭐 특별한 검색기가 아닌데 일단은 제가 삭제를 했기 때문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조건을 해서 검색을 했는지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은 뭐 주식시장이 3000포인트 넘을 것 같죠. 일단은 넘을 것 같고 상황이 좋아져서 장기 투자 계좌에서 상당히 큰 수익으로 돌아선 상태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 괜찮고 단기 투자는 계속 연습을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뭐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데 이렇게 하니까 괜찮더라 라고 판단이 돼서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 검색을 해서 사용을 하실 분만 하시고 별로 영양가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보시면 됩니다. 자, 뭐냐면 거래원이죠. 외국계 거래원 중에서 다른 건 필요 없고 요겁니다. 한국 IMC, 한국 IMC는 네덜란드 증권사예요. 네덜란드 증권사인데 이 네덜란드 증권사 한국 IMC는 주로 단타를 합니다. 단타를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단타를 하는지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한국 IM이 오늘 두 종목을, 이거 말고도 있어요. 있기는 NHN하고 웹캐시를 가지고 어떤 장난을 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면 일단 NHN을 한번 볼게요. NHN은 NHN, 자, 요렇게 튀죠. 자, 보면 주식이 요렇게 상승을 합니다. 요렇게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하는 순간에 여러분들 현상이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앞으로 돌려놨는데 9시 1분, 9시 2분, 9시 12분, 9시 18분, 19분. 자, 요렇게 한번 보시면 어떤 형식이 나타나는지 잘 보세요. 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나타나는데 시간대를 한번 보세요. 시간대를. 자, 매수하는 시간이 9시 2분까지 매수를 했으면 매도는 9시 2분입니다. 동시에 매수 매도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9시 19분, 9시 19분에 보면 매수와 매도가 왔다 갔다 했어요. 왔다 갔다 한마디로. 그리고 9시 21분에 똑같이 매수와 매도가 똑같이 거의 동일한 시간대에 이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9시 26분에도 매수와 매도가 동일한 시간대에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주식이 올라가요. 그러면서 매수와 매도를 자전거래처럼 이용을 하는 증권사가 한국 IM이다. 웹캐시 한번 볼게요. 웹캐시.
자, 웹 캐시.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100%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조만 하시기 바라고, 주식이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슈팅을 했습니다. 자, 어떤 때부터 슈팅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9시 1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9시 1분, 9시 4분, 9시 6분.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는 9시 1분에 매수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졌다. 9시 4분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졌다. 9시 6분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졌다. 9시 9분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졌다. 9시 11분, 9시 14분, 9시 16분 동시 시간대에 매수와 매도가 이어진다. 그러면서 주식이 어떻게 변했느냐 볼게요. 이렇게 동시 시간대에 아까 등락률이 0%대 마이너스대 이렇게 있었는데 주식이 순식간에 1%대 4%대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동시 시간대에 모든 일이 매수와 매도가 거의 비슷한 양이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진다. 9시 19분에 이렇게 동시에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진다. 9시 16분에 동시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진다. 여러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뭔가 조금 수상쩍지 않나요? 자, 여기 슈팅할 때 12시 24분쯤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주식이 점점점 올라갑니다. 이렇게. 근데 12시 23분 한번 볼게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자, 요때죠. 요때인데 잘 보시면 52분 대, 54분 대, 56분 대, 58분 대 동시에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면서 주식이 지금 현재 0.73% 플러스 1.46% 플러스 이런 식으로 주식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보세요. 1.46 가다가 1.95 가다가 1.7, 2.4, 1.7 이렇게 0.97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갑자기 12시 26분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 자전거래가 이루어지면서 3.41, 3.89, 4.87, 5.35 이런 식으로 6.57, 7.54, 9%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제가 전달드리는 그런 부분은 요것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이렇게 이루어지냐? 동시 시간대 12시 53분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 시간대 동시 분대에 27,088주가 매수가 됐고 25,696주가 동시 시간대, 거의 동시 시간대입니다. 이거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더 이상해요. 12시 53분 14초, 12시 53분 14초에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이건 자전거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식을 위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주식이 점점점 위로 올라가서 21%대까지 올라갑니다. 21%대까지 자전거래를 통해서 쭉 올려볼게요. 자, 8.52%, 9%, 15%, 18%, 19%, 21%. 1시 3분 때 똑같이 이렇게 자전거래를 통해서 아까 3%, 4%였던 것을 21%대까지 자전거래를 통해서 슈팅을 하더라. 이게 제가 발견한 건데 여러분들 뭐 이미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찾는 방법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요거를 잡아내는 방법은 당연히 있습니다. 어떻게? 자, 볼게요. 저는 이제 다른 매매 테스트를 위해서 삭제를 하고 다른 걸로 했습니다. 자, 거래원 순간 변동량. 자, 외국계 증권사 쭉 내리면 한국 IMC가 매수 거래원, 직전 대비 매수 거래원 추가 한 주 이상 매수, 순매수 이걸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특정 증권사가 매수하는 순매수 비율, 특정 증권사의 매수 매도 순위. 자, 볼게요. 거래량 비율 요걸로 해도 됩니다. 거래원별 외국계 증권사 한국 IMC. 자, 쭉 내려서 한국 IMC가 한 주 이상 뭐 이렇게 9,090만 주, 900만 주 이하 매수 요렇게 해도 돼요. 자, 요런 조건들을 여러분들께서 이걸 넣을 때요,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자, 매수 거래량이 한 주 이상 9천만 주 이하. 자, 또 하나는 매도 추가. 매수도 있어야 되고 매도도 있어야 됩니다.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있는 이 조건, 요 가로 조건으로 두 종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많이 나오죠. 자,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 슈팅했던 종목 노루홀딩스 한번 볼게요. 노루홀딩스. 자, 노루홀딩스 보면 어떤 부분이냐면, 자, 여기 보이시죠? 노루홀딩스 이렇게 나오죠. 노루홀딩스 한번 볼게요. 노루홀딩스. 자, 얘는 별로 안 나오네요. 자, 계룡건설. 자, 계룡건설 나오죠. 계룡건설이 나옵니다. 자, 보면 슈팅할 때 나타나는 현상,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와 매도가 나타나는 현상들이 쭉 나타난다. 호가를 잘 보셔야 돼요. 일단 이렇게 검색기 조건 이 가로 조건에 조건을 넣고 나오는 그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조건이 꼭 있어야 됩니다. 자, 요 종목 그냥 잠깐 볼게요. 자, 보시면 10시 22분 뭐 이렇게 4%대죠. 4%대인데 동시 시간대에 매수와 매도가 있고 동시 시간대에 매수 매도가 있어야 돼. 동시 시간대에 매수와 매도. 이렇게 검색 조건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다 더 추가를 해야 되겠죠. 거래원별 요 거래 조건식을 넣고 요 조건식을 넣지 여기다가 이제 주가 등락률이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야죠. 넣고 나타나는 종목 나오는 걸 보면 예를 들어서 계룡건설 3%대 2%대 했던 놈들이 10시 때 여기 때잖아요. 10시 24분. 자, 여기 때 4%대 했던 종목을 20%대까지 끌어올릴 때 나타나는 현상이 한국 IMC 요놈들이 동시시간대에 자전거래를 하더라. 아까 말씀드린 그 조건으로 검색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아침 시간대는 찾기가 힘들어요. 저는 9시 한 반쯤 전에 나가야 되는데 요거 어때요? 지금 움직이던 이 시간 10시 27분입니다. 10시 27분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만약 이 조건 검색으로 10시 27분에 계룡건설이 나왔는데 계룡건설이 나왔을 당시에 매수 매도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면 냅다 내질르면 20%대까지 슈팅을 하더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 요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합니다. 제가 이거를 가지고 노루홀딩스 예를 들어서 이 시간대 9시 15분대에 자전거래가 확인이 돼서 9시 15분대에 노루홀딩스를 검색기에서 나타났으면 이놈을 냈다 3.18%에 샀으면 이 위에까지 8.8%까지 5% 그냥 먹는 거예요. 9시 몇 분? 9시 18분 15분. 9시 18분 한번 볼게요. 보면 9시 여기도 똑같이 자전거래가 확인이 됩니다. 9시 12분, 9시 11분 2개, 10분, 8분 이렇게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검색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대박이나 보시길 바라고요. 이거는 이미 다 아실 수도 있어요. 방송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은 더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 종목 검색기가 나오는 종목을 추가를 해서 한국 IMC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는 그런 부분을 확인이 된다면 시간대가 있습니다. 무조건 아침 초장에 냅다 내질르면 안 돼요. 9시 10분 이후에 검색이 되는 종목이 상승을 하면서 그날의 종목군 테마가 약간 있는 듯하게 보이고, 자전거래가 한국 IMC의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고 슈팅을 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면 그 종목 10종목 사면 되죠. 10종목이 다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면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좋은 그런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뭐 쓰잘데기 없는 그런 검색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또 좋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아침장에만 매수를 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알아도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이걸 가지고 복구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이제 저는 이거 말고 아침 초장에 9시 10분 전에 할 수 있는 매매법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저는 만약에 제가 9시 반 이후에 검색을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조건을 만약에 한다면 요걸 가지고 할 것 같아요. 조건 검색식은 간단합니다. 한국 IMC, 한국 첫 번째 조건, 한국 IMC가 한 주라도 매수하는 거, 한국 IMC가 매도하는 거 한 주라도, 요 조건을 가로 열고 and로 쳐서 검색 조건에 넣으시고, 하나는 또 그 다음 조건들은 주가 범위 1,000원부터 8만원 사이나 시가총액 100억 원부터 2조 원 이하, 주가 등락률 0.1% 이상인 종목, 그리고 주가 등락률 이전 어제 주가 등락률 폭이 저가 대비 고가가 15% 이하, 그리고 최근 일봉으로 기간 내 100봉 이내에 20% 이상 1회라도 있어야 됩니다. 이상.
이런 조건들을 넣으면 분명히 나옵니다. 그리고 좀 더 안전하게 하실 거면 일봉전 3봉 이내 외국인 순매수 일주 이상 3일 이내 3일 동안 외국인 순매수가 있어야 돼요. 순매수. 이거는 안전하게 하실 거면 이거 넣고, 만약에 안전하게 안 하실 거면 이거 안 넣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 조건들을 검색을 해서 만들어서 9시 10분 이후 나오는 종목에 대해서 한국 IMC 네덜란드 증권사 단타 주로 단타만 하는 증권사 이놈들이 자전거래가 확인이 되는 종목들을 쭉 나열해서 예를 들어서 10종목이 나왔어요. 10종목이 나오면 그 10종목 중에서 그날의 테마군 아무것도 없는 거 말고요. 예를 들어서 지주사 테마가 지금 핫하죠. 우리산업홀딩스 이렇게 요런 테마 그 안에 혹시라도 있다. 그러면 매수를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죠. 하지만 모든 매수의 책임은 본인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저한테 나중에 다른 말씀 하시면 안 되고요. 확률은 높다. 아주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한번 좋게 검색을 해서 좋은 방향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라고, 넥스트 거래소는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저한테 안 맞고, 아침장 초장에 할 수 있는 매매를 지금 테스트 중인데 좋은 성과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나중에 전업을 한다든가 하게 되면 자전거래 검색기를 만들어서 그 검색기를 통해서 어차피 주식은 세력들의 노름이기 때문에 그 세력놈들이 하는 걸 그냥 따라만 가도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 그렇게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 자, 오늘의 썸네일은 대박 검색기입니다. 대박 검색기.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엑셀이 안 돼서 말로 다 풀었는데 여러분들 잘 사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간만에 방송을 했네요. 자, 자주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